현재 있는 어떤 데스크탑의 이 키보드 구조를 변형을 시켜 가지고 노트북에도 이렇게 적용할 수 있고요. 네, 그래서 이런 데서도 이렇게 액정 키보드 방식으로 해서 뭐 스마트폰처럼 액정 키보드 방식으로 변형을 시키고 일단 마우스를 통합을 시켜 가지고 거기 있는 뭐 유선 무선 둘 다 될 수 있도록 해주고요. 앞으로 TV 결합이 이렇게 나오게 돼요. TV가 이제 그 사물 인터넷 해가지고 인터넷과 방송 또는 또 컴퓨터와 TV의 결합이 나올 때 쓸 수 있는데, 무선 어떤 이런 그 마우스도 통합시켜 손가락 움직임으로 마우스를 대신하거나 펜으로 할 수 있고요. 그래서 마우스의 기능을 1, 2, 3, 4, 5 똑같은 손가락 움직임이라도 번호를 틀리게 하면 다르게 인식하는 이 기술이 쓸 수 있습니다. 이 기술을 쓰시면 제 기술이 되겠습니다. 스마트폰에도 이 기술 쓰시면 제 기술이 되겠습니다. 액정 키보드가 좀 비싼 거는 화면 표시, 디스플레이 장치를 보고 2층에 있더라도 이것을 이렇게 그 어떤 TV에 나오는 화면을 본다든지 아니면 이렇게 데스크탑에 있는 화면을 전송받아 가지고 보고 기기를 조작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하시면 예, 제 기술 구조가 되겠습니다. 이렇게 이게 꼭 필요할 것 같아요. 제가 보기에는요. 예, 그래서 여기다 뭐 좀 더 비싼 거는 아예 저장 기능을 담아 가지고 동영상 문서를 저장하거나 이렇게 해서 하고 스마트폰과 연동해서도 할 수 있고요. 이렇게 이와 같이 만드시면 제가 이걸 이제 기초로 해가지고 여기다가 저장 기능을 가지고 사물 인터넷에 있어서 핵심 중추로 만들어 준다는 거죠. 핵심 중추로 이렇게 통합 컨트롤 기기가 되어서 조명도 해주고 뭐 어떤 냉장고 이렇게 아니면 보일러 이렇게 이런 것들을 작동을 시키거나 기타 다른 CCTV하고 작동 연동을 해가지고 작동을 시켜 스마트폰을 여기에 통합을 시켜서 이게 인터넷 기능이 당연히 되고요. 인터넷망을 통해서 스마트폰 외부에 있어도 집안에 있는 가전을 조절을 한다는 거죠. 이와 같이 만드시면 제 기술이 되겠습니다. 저는 이게 꼭 필요할 것 같아요. 음성 명령 가능하게끔 하고 TV와 인터넷 결합 또는 컴퓨터와 TV의 결합 상품이 나오게 될 때 음성 명령도 유선 무선으로 둘 다 가능하고요. 거기서도 TV가 이제 컴퓨터가 되는 거죠. 그래서 그 안에서도 이렇게 구글 검색이 가능하려면 그렇죠. 키보드가 있어야 되고 음성 명령도 가능하지만 이런 형태의 컨트롤 기기를 만드시면 제 기술이 이렇게 되겠습니다.